아, 고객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왜 안 들어오시고?
이게,
일단 들어가시죠.
예. 아무튼 정말 죄송합니다. 와이프가 진짜 설득이 안 되네요. 아무래도 이번 계약을 취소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laughs> 그러세요?
미안합니다.
아, 아닙니다. 저에게는 매번 진행하는 업무인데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마음이 조금 놓입니다.
성능도 중요하지만 디자인도 그에 못지않는 아주 중요한 구매 포인트가 되거든요. 사모님께서도 차량 구매를 결정하시는데 중요한 이유가 되셨을 거예요.
예, 그런가 봅니다.
후회 없는 결정 하시리라 믿고 계약 취소 진행하겠습니다. 차량 구매 잘하시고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오늘 가는 길에 닭발 어때? 닭발.
아, 네, 좋습니다.
그래? 그럼 얼른 준비하고 나와. 닭발, 닭발, 콜라겐, 닭발. 우! 콜라겐, 콜라겐.
과장님, 부장님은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것 같은데 닭발은 좋아하시나 봐요.
모르셨어요? 부장님 닭발 별로 안 좋아하세요?
네? 근데 자주 닭발 먹으러 가자고 하시던데.
그거야 현대 씨가 닭발 엄청 좋아하잖아요.
아, 네, 저는 좋아하죠. <laughs> 나대한 부장님은 나를 위해 잘 먹지도 못하는 음식을 드셔왔다. 오늘은 부장님이 좋아하는 음식을 먹어야겠다. 부장님! 오늘 곱창 어떠세요, 곱창?